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가정예배를 드리는 여러분의 가정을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인 자리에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가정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에 복의 복을 더하실 것을 믿고요. 부탁드리기는 가정예배 거의 끝나갈 부분에 기도할 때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특별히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해 주시고, 아직 가정예배를 드리지 못하거나 아, 교회를 다니지 않는 자녀들이 있다면 아, 자녀들의 에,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상상하면서 어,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에, 한 가정의 영적 권위자가 부모입니다. 그래서 이 부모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가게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오늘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예수로 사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받기 원합니다. 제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오늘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를 믿는 인생이 얼마나 귀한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은 예수로 사는 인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로 인해서 우리의 인생이 변화되었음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먼저 바울 사도는 우리가 예수를 믿기 이전에 우리의 삶을 질그릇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질그릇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질그릇의 특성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이 어떠한가를 설명한 것이죠. 자, 그러면 질그릇의 특성이 무엇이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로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는 깨어지기 쉽군 약하다라는 거예요. 손에 떨어뜨리기만 하면 깨지기 쉬운 것이 질그릇입니다. 본래 우리들의 모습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사람은 강한 것 같아요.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나 내면을 들여다보면 아주 작은 일에 쉽게 상처받고 흔들리고 낙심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인 거예요. 마치 인간은 깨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다라는 것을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그렇다라는, 과거 그랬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질그릇은요, 보잘것없어요. 볼품이 없어요.
어, 사람들은 꾸미기를 좋아합니다. 화려하게 자기를 치장하는 것을 좋아하죠. 그것은 어쩌면 자기의 내면을 숨기고자 하기 위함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인간의 내면을 들여다보면 우리 안에는 사실은 아, 더러운 죄악밖에 없어요. 사랑과 용서보다는 미움과 질투가 심한 것이 우리의 내면입니다. 거룩함과 정결함을 살기보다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을 따라 살고자 하는 것이 또 우리의 마음이죠. 그래서 겉에는 화려한 것 같지만 속은 썩은 시체가 있는 것 같이 볼품없는 것이 사실 우리들의 존재입니다. 어, 겉에서는 또 강한 것 같지만 안에는 낮은 자존감이나 때로는 자기의 한계를 넘지 못한 무력감, 답답함으로 실망하고 사는 것이 또 우리들의 볼품없는 모습인지도 몰라요. 사실 과거 우리들의 모습이 이런 질그릇과 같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런 질그릇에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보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보통 세상 사람들은 귀한 보물일수록 귀한 이 박스 안에 담아두기를 원하죠. 그래서 백화점에 가서 비싼 명품을 살 때 그 포장지도 상당히 비싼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가장 귀한 보물이면 가장 귀한 포장지로 싸야 되는데, 가장 귀한 그릇에 담아주셔야 되는데 질그릇과 같은 우리에게 담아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실 우리들은 하나님의 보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담을 수 있는 자격이 안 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방적으로 사랑하셔서 최고의 하늘의 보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냄새나고 더럽고 또 보잘것없는 깨지기 쉬운 우리의, 우리 안에 담아 놓아주셨다라는 것이죠. 아, 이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고 예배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이 질그릇, 아, 이 그릇의 가치는요, 보통 어, 그릇 안에 무엇이 담겨져 있기 전까지는 그릇이 무엇으로 만들어졌느냐에 의해서 그릇의 가치가 결정이 됩니다. 그러나 그릇 안에 무엇이 담겨진 이후부터는 무엇으로 그릇이 만들어졌느냐에는 관심이 별로 없어요. 그릇 안에 무엇이 담겨져 있느냐가 그릇의 가치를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질그릇 같다 할지라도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그 안에 보물이 담겨져 있는 순간부터는 그 질그릇은 보석함이 되는 거예요. 사실 오늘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바뀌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깨지기 쉽고 보잘것없고 볼품없는 우리들이었는데 남에게 내놓기도 부끄러운 그런 어, 모습이 우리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석이라는 보물을 담겨 놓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보석함으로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의 가치는 우리 자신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의 가치가 결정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신을 규정하고 우리 자신이 누구인가, 나의 가치를 규정할 때 여러분, 반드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자신의 가치를 규정해야 됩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여전히 몇몇의 성도들은 자신을 바라볼 때 내 안에 보물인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못하고 과거의 질그릇의 상태에서 여전히 오늘 나라, 나를 본다는 거예요. 나는 여전히 질그릇같이 깨지기 쉽고 쉽게 상처받고 보잘것없고 어, 뭐는 나는 이 세상에 아무 쓸모없는 자와 같이 하찮은 자와 같이 나를 여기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근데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보실 때 그렇게 보지 않아요. 이제 주님이 우리를 보실 때 우리의 질그릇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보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봅니다. 그 믿음이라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에요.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는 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나 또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바라보는 대로 바라보는 것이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이제 질그릇을 바라보지 않아요. 하늘에 빛나는 별과 같은 보석함으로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시고 우리를 그렇게 귀하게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 자신도 그렇게 여러분을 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렇게 나를 그리스도 안에서 존귀한 자로 내가 변화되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 수 있느냐? 다른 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진정한 보물로 삼게 될 때 어떠한 삶을 살 수 있느냐? 그것을 이제 팔 절부터 구 절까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몇 가지로 설명하는데 첫째로는 예수를 보배로 삼게 될 때 사방으로 쌓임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한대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쌓임을 받을 때가 있어요. 사방으로 우겨 쌓임을 당해서 도대체 탈출구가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보물 되시는데 그분을 의지할 때 그분이 우리의 탈출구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비상구가 되어주셔요. 그분이 우리의 길이 되어주시고 빛이 되어주셔서 그래서 그분을 따라갈 때 우리는 쌓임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는 인생을 살 수 있는 믿습니다. 계속해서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어, 많은 사람이 자신의 인생에 자신만만합니다. 그러나 큰 일을 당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 낙심하고 좌절합니다. 마음이 무너지죠. 마음이 무너지면 천하장사도 어떻게 감당을 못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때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되냐면 우리 안에 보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됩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주님이 되어요. 그래서 그 부활의 주님을 나의 보물로 삼을 때 우리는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결코 낙심하지 아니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한다는 것이죠. 세상의 모든 사람이 떠날 수 있어요. 심지어는 부모도 자식을 버리는 세상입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셔요. 생각해 보세요. 자기의 목숨을 십자가에서 버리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 어찌 우리를 떠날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박해를 받을 수 있어요. 고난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종종 믿음이 연약한 자들은 하나님이 나를 떠난 건 아닌가? 과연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나를 사랑하고 계신가라고 의문점을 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박해를 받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셔요. 그래서 예수를 보물로 삼는 인생은 박해를 받는 시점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아니합니다. 나와 함께 하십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자, 마지막으로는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데요. 거꾸로 트림을 당하지 않는데요. 살다 보면 우리의 인생이 파산을 맞이할 수 있어요. 때로는 사업의 파산, 인생의 파산을 맞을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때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보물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을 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를 나의 보물로 삼는 인생을 삼게 될 때 거꾸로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한다라는 것이죠. 아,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를, 어, 아, 아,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세상을 바라보는 시점과 관점이 달라집니다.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서 내 이웃과 내 자녀들과 내 남편과 아내를 대하는 태도가 많이 달라집니다. 과거 우리는 질그릇과 같은 존재였어요. 깨지기 쉽고 보잘것없고 볼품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우리의 이웃들을 바라볼 때 용서하거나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내 안에 없어요. 그러나 예수가 우리 안에 오심으로 이 질그릇과 같은 우리들이 하늘에 빛나는 별과 같은 보석함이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이제 비로소 세상을 향해서 너그러워질 수 있고요. 여유를 가질 수 있고 내 이웃과 내 자녀들을 향해서도 여러분 용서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온유함으로 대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내 안에 힘이 있어야지 누군가를 일으켜 세울 수 있잖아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로 인해서 질그릇과 같은 인생이 하늘에 빛나는 별과 같은 보석함의 인생으로 바뀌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아름다운 분으로 바뀌어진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존귀한 분이 여러분이 이제 변화된 거예요. 그러므로 그에 합당한 삶을 사시길 바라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 변화가 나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되어졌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예수만을 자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는 인생이 되시길 바라요. 아, 이 보석함이 빛나는 것은요, 내 안에 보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할 때 보석함의 가치는 더 높아지는 거거든요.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 안에 있는 보석인 예수 그리스도를 더 드러나고 자랑하고 존귀하게 여겨질 때 여러분의 인생의 가치도 높아짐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